차 하부에서 고양이 소리가 들려 카센터에 들렸습니다. 고양이 보이시나요?
来了来了来了来了。
啊，刚出生的，哦，
그런데 한 녀석이 아니더군요.
那怎么办？
과일 사려고 과일 가게에 차를 세웠는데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.
没看到，但是只听到。
차량 하부에서 소리가 나더군요. 그래서 전 과일 가게 고양이가 제 차 하부로 들어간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이 가게에는 고양이가 없다고 하더군요. 가까운 카센터로 가서 차를 들어 올려 한 녀석을 꺼냈습니다. 성묘가 기피해서 들어간 줄 알았는데 7일 정도 된 새끼가 나오더군요. 어찌해야 하나 당황해 하고 있는 순간 카센터 사장님께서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다라고 해서 다시 커버 뚜껑 열어 구출했습니다.
啊，妹妹啊，啊，妹妹啊，
두 번째로는 회색이 나왔습니다.
谢谢。
你们有奶粉吗？
有，然后
那先买奶粉吧。
好好好好好，啊，是要用针筒喂，
对啊，或者是这个，
奶瓶哦。
对，那如果它会，就像他们在，它上面会写，这边，它会给。
<laughs> 他们会吃吗？哎，你是不是喂过这种？
박스도 갈아주고 일단 분유를 먹였습니다. 3시간마다 한 번씩 먹여야 된다고 하더군요. 낮에는 좀 서툴렀는데 밤에는 더 잘 되었습니다. 회색과 호반을 차례대로 먹였습니다. 너무 어린 새끼라 처음에는 너무 조심스러워서 잘 먹일 수가 없었습니다.
或眼睛来看他几岁？
7天吧。3 배변법도 인터넷으로 배워 응가도 시켜주었습니다.
<laughs> 几岁？好像不要是兽。
这里面也有一只，你的脚下面呢？你看。
有一只什么？白蚁。
드디어 집에 데리고 와 저희 고양이 호미와 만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첫날은 호기심에 냄새만 맡는 정도로 인사를 하더군요. 제 차에서 발견되어 제가 키우기는 할 건데 잘 키울 수 있을지 일단은 걱정입니다. 내일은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아볼 예정입니다. 밤에 고양이 상태를 보니 몸에 벼룩들이 있는 것 같더군요.